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니트 소재편 제삼 강 인조섬유가 되겠습니다. 인조섬유 중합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중합체에는 천연중합체가 있고 합성중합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연중합체는 뭐냐면은 제일 강에서 말씀드렸듯이 자연에 존재하지만은 섬유로 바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을 어, 섬유화해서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어, 면닌트나 목재 펄프, 목재 펄프 같은 경우를 섬유화시켜서 이제 사용을 하는데, 이거를, 어, 우리가 그 이 목재 펄프는 약 한 절반은 이게 셀룰로즈가 있는데 한 절반은 비셀룰로즈예요. 논셀룰로즈. 그래서 이와 같은 이 논셀룰로즈를 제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제거를 하는 게 리그닌이나 펙토산, 헤미셀룰로즈 같은 거를, 어, 제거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얻어진 섬유가 종이, 레이온, 아세테이트 등의 원료로 어, 사용하는 그 천연중합체가 된다. 그 다음에 천연중합체에는 또 단백질, 고무 등의 어떤 천연 고분자 물질이 있습니다. 이런 고무를, 단백질 이런 거를. 그래서 이제 화학적이나 기계적인 공, 어, 공정을 거쳐 가지고 섬유 형태로 만드는 것이고, 그 다음에 탈지, 땅콩, 옥수수, 대두 등의 짜고 난 그 찌꺼기를 가지고 이거를 단백질을 추출해 가지고 재생 단백질 섬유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합성 중합체는 이 단량체를 어, 결합시켜 가지고 거대한 폴리머를 형성하도록 해서 만드는데, 이 합성 중합체의 원료는 대부분 어, 석유화학에서 나오는 부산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석유 원유를 가지고 정제를 해서 고급 휘발유, 뭐 경유 등등 뭐 이런 거 다 만들고, 나머지 얻어지는 걸 가지고 부산물을 이용해서 합성을 해서 만드는, 만드는 것이다. 이 합성중합체는. 그 다음에 재생섬유와 반합성섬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재생섬유의 대표적인 게 이제 비스코스 레이온이죠. 비스코스 레이온은 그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는데, 일단 물성 측면에서는 좀 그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도 있지만은 주로 합, 혼합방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 이 비스코스 레이온은 대표적으로 풍기인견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풍기 지방에서는 이 비스코스 레이온 실을 갖다가 직조를 해서 상품화해서 많이, 어, 이 홍보를 하고 활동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비스코스의 어떤 물성을, 물성을 비스코스의 뭐 예를 들어서 물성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물에 젖었을 때 상당히 약해진다. 아, 그 다음에 또 뭐 여러 가지 그 또 이 수축이 되는 현상이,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계속 나온 것이 이 퍼리노지, 모달, 리오셀, 텐셀 이렇게 많이 개발되라. 그래서 여기서 리오셀 텐셀 같은 경우는 참, 어, 어떻게 보면은 신의 섬유다 할 정도로 아주 퍼펙트한 그런 섬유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스코스에서부터 점차, 어, 점진적으로 개발되어 가지고 이런 섬유를 쓰고 있다. 이게 다 재생섬유다. 그래서 아, 이 비스코스 섬유를 만드는 거는 용액의 용해에서 비스코스 섬유를 만드는데, 아, 이, 이런 목재 펄프를 가지고, 근데 이제 목재 펄프를 수산화 나트륨 용액에 녹여서 알칼리 셀룰로즈를 만들고, 이걸 부숴서 오십 시간 녹성하고, 그 다음에 잔토, 잔토겐 소다를 만든 다음에 다시 또 수산화 나트륨 용액에 용해해서 비스코스 용액을 만듭니다. 그래서 비스코스 용액은 꼭 그, 보면은 우리 조청같이, 예, 예, 그런 정도로 이제 그, 이 약간 이 밤색 빛을 띠는 그런 용액이 되는데, 이 용액 자체를 우리는 비스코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황산액에다가 습식 방사를 하는데, 황산의 습식 방사에서 나온 것이 비스코스 레이온이다. 그래서 이 비스, 어, 이 원사의 제대로 된, 어, 이름은 비스코스 레이온이 맞아요. 근데 시중에 비스코스, 비스코스 레이온, 또 레이온, 뭐 인견, 뭐 여러 가지를 부르는데, 어, 실제는 비스코스 레이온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재생섬유는 단백질계가 또 있습니다. 뭐 우유 단백질, 뭐 천연고무 등등 있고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반합성 섬유는 아세테이트, 트리아세테이트, 또 셀룰로즈계, 단백질에는 프로믹스, 염화고무. 그래 반합성 섬유의 아세테이트, 트리아세테이트는 지금 여기서 오십 퍼센트의 셀룰로즈를 얻어가지고 얻는다는 자체가 재생한 거거든요. 그래서 재생섬유라는데, 이거를 화섬화를 시키는 거예요. 화학섬유화를 시켜. 화학섬유. 예를 들면 아세트산을 넣어서 이거를 아세테이트로 만들어주는 이런 어떤 그 화학섬유화 시켰다. 그래서 반합성 섬유라고 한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아세테이트는, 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목재 펄프에다가 초산황산을 가해서 아세틸화를 시킨 것을 이거를 아세텐 용액에서 건식 방사를 하게 돼요. 그러면 반합성 섬유 아세테이트 만들어지는데, 아세테이트에는 아세테이트가 있고 트리아세테이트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만든 제조 공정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물성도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목재 펄프를 가지고 아세트산을 넣어서 아세틸화를 시키고, 이런 플레이크 섬유소가 되면은 이거를 물을 넣어서 가수분해를 해서 그 다음에 아세텐 용액에서 건식 방사를 하는 것이 아세테이트예요. 아세톤 용액에서 건식 방사 아세테이트. 그 다음에 트리아세테이트는 이 물에서 가수분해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플레이크를, 어, methylene chloride라는 데서 용해를 시켜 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건식 방사를 해요. 이게 트리아세테이트. 그래서 이렇게 제조가 되는데, 이런 그 아세테이트는 아, 비스코스 레이온도 드레이프성이 있어가 많이들 그 이 여성용으로 많이 쓰지만은, 이 특히 아세테이트는 여성용, 아, 원피스 또는 뭐 이런, 어, 이 가디건 또는 뭐 이런 블라우스 등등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다. 그렇게 이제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합성섬유가 되겠습니다. 이 합성섬유는 두 가지 방법에서 만들어야죠. 축합 중합을 하는 게 있고 부가 축합을 하는 게 있어요. 부가 축합. 이 축합 중합은 A라는 단량체와 B라는 단량체가 만나 가지고 물이나 탄산가스 같은 걸 버리고 계속 합성돼 나가는 거, 이거를 축합이라고 하고, 부가 축합은 A, B 단량체가 만나 가지고 합성돼 나가지만은 이와 같이 아무것도 버리는 게 없이 합성돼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와 같이, 어, 축합을 해서 나가는 거는 폴리, 폴리에스테르, 폴리에스테르, 그 다음에는 폴리아미드, 이 나일론이죠. 그 다음에는 폴리우레탄, 폴리우레탄, 스판덱스, 어? 뭐 이렇게 되나. 그 다음 부가축합은 아크릴이나 뭐 피피 섬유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나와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에서 만들어진다. 그래 축합 중합에서 만들어지는 여기에 폴리아미드, 폴리아미드는 이게 나일론이다. 그래서 이 나일론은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스타킹용, 가발용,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생활용품에 뭐 가방이나 원단이나 뭐 다양하게 많이 이제 이 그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나일론이 처음 개발한 곳이 이제 독일인데, 그 나일론은 처음 개발해서 사용된 게 이제 칫솔모로 사용했어요. 근데 이 스타킹 재료로 사용하면서부터 굉장히 그 시중에 활성화, 활성화됐다, 사용이 활성화됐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나일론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나일론 육십육과 나일론 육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나일론 육십육은 아, 유럽이나 미국 쪽에 사는 것이고, 나일론 육은 우리나라나 뭐 일본에서 주로 생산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나일론 육십육은 아, 그 원료가 헥사메틸 디아민과 아디프산을 중합을 합니다. 단량체를 중합을 해서 아미드 결합을 시켜서 그 나일론 육십육이 만들어요. 그래가 폴리아미드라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생산하는 나일론 육은 시클로헥산에다가 황산 암모니아를 합성시켜 가지고 카프로락탐이라는 그 이 알맹이를 만들어 가지고 이 알맹이를 보관하다가 이거를 방사를 해서 뽑아낸 것이 이제 나일론 육이다. 예, 그렇게 해서 이 나일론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폴리에스테르. 예, 폴리에스테르는 축합중에 만드는데, 이 상품명이 테릴렌하고 데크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원래는 미국의 듀폰사에서 만들어가 데크론이라는 상표로 해서 상품을 만들었는데 이거를 상품화하지 않고, 어, 그냥 이제 방치를 했어요. 근데 영국의 코틀즈사에서 테릴렌이라는 상표명으로 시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시중에서 그 주로 그 티씨라고 이제 쓰는데, 이게 이제 polycotton 티씨 같은 거거든요. 티씨, 피씨. 그래서 이 앞에 T자가 테릴렌의 약자를 따서 T로 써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피씨보다는 티씨라고 더 많이 사용하고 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그 폴리에스테르는 어, 디올과 디카르복실산을 합성해서 만든다. 그래서 이 합성중합체에서 아까 뭐 이런 걸 버리고, 어, 나와서 이제 고분자 합성이 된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뭐 아까 나이론, 폴리에스테르 말씀드리고 하는데, 그 이 니트를 하기 위해서 이 섬유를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뭐 섬유 실은 반드시 알아야 되지만, 근데 이제 최소한의 나이론, 뭐 폴리에스테르 등등처럼 이러한 그 원 섬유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아는 것이 좋겠다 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폴리에스테르는 만들어진 것이다. 그래서 이 폴리에스테르는 어, 여기 이제 솜, 이불 솜 같은 거. 지금 뭐 과거에는 우리가 천연 솜을 썼지만 지금은 거의 대부분이 이, 저, 이 화학섬유죠. 그래서 이거는, 어, 폴리에스테르는 많이 개발되어 가지고, 어, 마이크로파이버라고 해서 아주 미세한 분자로 해서 실이 만들어져요. 그래가지고 이걸 이불솜, 기타 등등 우리가 그 패딩 뭐 이런 걸 쓰고 있는데, 그 아주 부드럽고 매끄럽고 해서 진짜 천연 보다가 더 감촉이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이 쓰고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등등 원단 뭐 이런 등등으로도 많이, 어, 왕성하게 사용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폴리우레탄 스판덱스, 이게 이제 스판덱스 라이크라는데, 이 스판덱스로 이제 부르는 게 맞고, 이 라이크라는 상품명입니다. 상품명인데 우리가 같이 쓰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폴리우레탄은 폴리에스테르에다가 디이소시아네이트라는 걸 중, 중간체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다시 그로키를 합성해서 폴리우레탄 중합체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실을 뽑은 건데, 어, 이게 신장을 하면은 늘어났다가 다시, 아, 원위치로 회복되는 그러한 어떤 이게 갖도록 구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러한 그 폴리우레탄을 다이마루 같은 데서는 단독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십오 데니아, 뭐, 뭐 십 대 이런 정도까지도 사용을 하는데, 스웨터에서는 단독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잘 짜여지질 않죠. 그래서 이 폴리우레탄에다가 어, 폴리에스테르나 나일론 같은 거를 연사를 해서 이 만들어서 판매인데, 그래서 우린 그거를 그냥 스판사다 이렇게 해서 사고, 사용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그 이, 이 폴리우레탄 스판덱스를 가지고 이와 같이 이제 스판사를 하기도 하고 그냥 해서 이렇게 뭐 수영복이나 뭐 이 스포츠웨어나 이런 데서 광범위하게 쓰고, 우리가 입는 일상에서 입는 뭐 이런 바지나 이런 것도 다 요즘은 경사회사 다 스판을 넣고 해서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해놓고, 또 니트도 마찬가지로 여성들 뭐 풀오버나 뭐 이런 데다 다 또 스판을 넣어서 착용감이 있도록 그렇게 또 만들어 쓰고 있죠. 그래서 이것이 폴리우레탄 스판덱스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까지는 축합주와 부가축합에서 만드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크릴이나 피피 섬유 같은 거를. 그래서 이 부가축합에서 아크릴은, 아크릴은 원료가 뭐냐면은 아크릴로 니트릴이에요. 아크릴로 니트릴이에요. 아크릴은 아크릴로 니트릴이 이제 원료인데, 이거를 아크릴로 니트릴로만은 실을 만들 수가 없어요. 염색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아크릴이라고 하는 아크릴이라고 섬유는 이게 아크릴로 니트릴이 어, 팔십오 퍼센트 이상 넣고 나머지 공중합체를 넣어 가지고 실을 만들어요. 근데 우리가 모드 아크릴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가 아크릴로 니트릴이 어, 팔십오 퍼센트 이건 이상인데 팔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넣고 그 다음 나머지 이 공중합체를 넣어서 실을 만들어요. 그래서 염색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공중합체를 넣는다. 그래서 공중합체는 메틸 아크릴레이트, 비닐 아세테이트, 메틸 모다크렌틀레이트, 염화비닐 등등의 이런 종류가 공중합체로 아크릴니트릴을 하고 같이 합성을 해서 어, 실, 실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다. 근데 아까 얘기했던 축합중합에서 만드는 포리, 폴리에스테르, 뭐 폴리아미드, 뭐 폴리우레탄 다 필라멘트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아크릴은 필라멘트가 아닙니다. 아크릴은 필라멘트로 뽑혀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어, staple fiber 솜 상태를 뽑아 가지고 이걸 방적을 해서 아크릴사를 만듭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아크릴 같은 경우는 그냥 아크릴 아크릴 방적을 해서 하는 거고, 뭐 여기서 막 뭐 또 혼방사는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이 나온 그 이 방적사가 되죠, 아크릴은. 그래서 우리가 이 스웨터를 만드는데 주로 한 칠십 퍼센트 사용이 되고, 스웨터나 뭐 모자, 양말 뭐 이렇게 겨울용품. 그래서 이 아크릴은 양모와 거의 흡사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뭐 염색도 그렇고 뭐 기타 등등 어떤 보온성도 그렇고 가지고 있어서 겨울용 소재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 그 다음 그 외에는 이런 아크릴 판이라든지 뭐 이런 그 용기 이런 것도 아, 아크릴 그, 그걸로 만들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 주위에서 많이 쓰는 이런 그 아크릴 이런 거 포리백 같은 거 있죠. 포리백 같은 경우도 어, 이와 같이 이제 아크릴로 만들어진 것이 있고 또 피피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주로 아크릴로 만들어진 거는 그 좀 약간 투명, 불투명한 색을 띠고 약간 묵직거리는 그런 성질, 피피는 투명하면서 약간 빳빳하고 잘 부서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성질. 그래서 이 아크릴은 다양하게 또 용도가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아, 그러면은 아까 내 말씀 못 드렸는데, 그럼 아크릴은 필라멘트가 없다 그랬는데 지금 현재 우리 방, 만드는 방식에서는 없는데 일본에는 있어요. 일본에는 그, 그 과거 옛날에 보면은 그 여성 니트 정장 같은 데 보면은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뭐 세리에라든지 퓨론이라든지 이런 실을 일본에서 수입해서 하다가 나중에 한국에서 염색도 안 됐는데 나중에 염색은 돼서 판매를 하고 했는데 요즘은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있긴 있다. 근데 이제 방식이 회화 같은 원료 어, 합성에 의해서 만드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합성 부가축합은 피피섬유입니다. 이 피피섬유는 어, 폴리에틸렌과 폴리프로필렌 부가중합을 해서 만들어지는데, 이 피피섬유의 가장 장점은 가볍다. 물보다 가벼운 섬유가 피피섬유입니다. 그래서 어, 주로 이런 물과 어, 연관성이 있는 어, 배를 묶는 밧줄이라든지 또는 이런 뭐 포대기 뭐 이런 걸 주로 만들고, 그 다음에 물론 헤피론에서 이 솜도 만들어 쓰기도 한다. 근데 단지 피피섬유는 이것도 염색이 잘 안 돼 가지고 염색을 하면 또 투톤 현상 잘 나고, 그렇게 해서 이 섬유용으로, 의류용으로는 아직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폴리비닐 알코올계는 비닐론, 유론이 있고, 폴리염화 비닐계는 사람 베론 어, 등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고 또 뵙겠습니다.
교재 안내입니다. 교재는 티셔츠 스웨터 디자인 생산 실무 노하우 이 책이며 부크크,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알라딘, 네이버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인조섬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예, 다음 강의는 어, 소재편 제사 강으로 실 어떻게 예, 만들어지는가입니다. 그래서 어, 다음 강의는 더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